그 전에 계속 이야기 나왔었죠. 바이든 대통령 당첨되면은 일조 구천억 달러의 경기 부양안이 진행될 것이다. 공약으로 나왔다. 다만 그게 지금까지 통과가 안 되고 있었죠. 여러 가지 좀 발목이 잡혀서. 그런데 이번에 통과가 되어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천백조 슈퍼 부양안 통과. 일 인당 백오십만 원씩 뿌린다. 시작에 불과하다 하면서 자축했고, 조기 서명 일조 구천억 달러의 부양안 조기 서명에서 현금 지급하겠다. 주말 내에. 이런 발표가 나왔죠. 돈을 뿌려요. 소비가 굉장히 활성화될 수밖에 없죠. 돈이 일단 들어오니까. 특히 당장 급한 사람이 아니라면 모를까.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의식주에 좀 불편함을 겪으셨던 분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렌트푸어가 많았죠. 집세도 못 내는 사람들 많았는데 집세 어느 정도 뭐 청산하고 하면은 소비가 잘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더라. 뭐라 그래요? 경제적으로 탄력 입는다. 이런 얘기들 나오죠. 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까지도 올라갔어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미국 같은 경우는 얼마나 올라가요? 삼 점 이에서 육 점 오까지. 문제는 저렇게 돈을 뿌리면은 맨날 우리나라 이야기할 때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 부채를 내서 돈을 뿌리니까 포퓰리즘적 형태다. 공산주의다. 그러면은 미국이 <laughs> 최강 공산주의죠. 그러니까 경기가 힘들 때 돈을 뿌리는 것은 문제가 안 된다. 오히려 돈을 뿌려서 경기를 빨리 살리고 회복시킨 다음에 하는 거지, 왜 자꾸 돈 뿌리는 걸 반대하느냐. 심지어 그런 얘기까지 나왔죠. 돈 뿌리면 이게 모여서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래서 집값 더 띄울 것이다. 왜 자꾸 이런 걸 만드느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가지 않게 어떻게 하죠? 재난지원금을 백오십만 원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뭐 백오십만 원을 주더라도 뭐 삼 개월 내에 사용, 뭐 육 개월 내에 사용해서 소비 쪽으로 돌리게 만들죠. 그런데 왜 자꾸 그러느냐 라고 하면은 저런 정책을 쓸 때 무슨 문제가 생겨요? 그럼 경기가 빨리 살아나면은 자산시장 거품이 더 끼는 게 아니라 빠지기 때문이죠. 자, 경제 성장률이 세계적으로도 종전보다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높은 오 점 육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경제 성장률이 오른다는 것 자체가 경기 회복이죠. 급격한 경기 회복이죠. 특히 육 점 오 퍼센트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상 기저효과 생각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게 아니라 회복되는 정도다. 저만큼 되면은 올해 내로 회복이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서 경기 전망에 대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파월 경기가 안 살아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금리를 계속 유지하겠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옐런 같은 경우는 올해 내로 완전 고용하겠다. 완전 고용 백 퍼센트가 아니라 코로나 이전까지 실업률을 낮추겠다. 고용률을 높이겠다. 이 얘기죠. 그랬을 때 파월보다는 옐런이 예측한 것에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겠느냐. 소비가 살아나고 경제 성장률이 높아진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은 파월이 얘기했던 것보다 금리 인상도 더 빨라질 가능성도 생겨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뭐라 그래요? 이천백육십조 원 경기부양안 통과. 그러면서 인플레, 자산거품 우려. 왜 갑자기 자산거품 우려가 여기서 또 나오느냐? 돈 풀면은 자산거품이래요. 자산시장으로 돈이 몰린다. 돈 풀면 화폐가치가 낮아질 거야. 화폐가치 하락. 원래 엄밀하게 따지면은 되게 그럴듯하게 들리긴 하죠. 돈 많이 풀면 당연히 화폐가치가 하락이 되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화폐가치 하락에 따라서 실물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뭐라고 부르죠? 돈을 풀면은 푼 만큼 올라가느냐. 예를 들어서 그 전까지 시중에 도는 돈이 천조다. 여기서 백조를 푼다. 그러면은 화폐가치 하락이 많이 되기 때문에 실물 가치가 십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죠. 시중에 도는 돈은 뭐예요? 중앙은행에서 푼 돈이 아니라 시중은행에서 승수 효과로 늘린 돈까지 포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조를 풀었는데 얘가 실질적으로는 오천조의 효과를 보고 있었더라. 그런데 경기가 침체돼서 돈이 안 돌아서 얘가 삼천조밖에 안 돼요. 삼천조의 효과밖에 안 돼서 백조를 더 풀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 세 배 돼서 삼천삼백조. 근데 조금 더 활성화시켜서 사천사백조 정도 효과가 되도록 만들었다. 백조 더 풀어서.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화폐 가치는 상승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생각을 안 한다. 그래서 화폐 가치, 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해서 실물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뭐라고 불러요? 물가 상승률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런 거 상관없이 돈 풀면 무조건 화폐 가치 하락이 돼요. 금리 떨어지면 무조건 화폐 가치 하락할 거래요. 물론 돈 풀면 시중에 돈이 더 많이 돌고 금리를 낮추면 시중에 더 돈이 도는 건 맞는 얘기예요. 틀린 얘기는 아닌데 문제는 그렇게 되기까지의 상황이 뭐냐, 왜 돈을 푸냐, 왜 금리를 낮추냐. 그랬을 때 화폐가치 하락이 되지 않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예전에 자본주의에서는 이렇게 해야지 흘러갈 수밖에 없다, 문제는 승수효과 때문이다 라고 자본주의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 한번 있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이전 생각 안 하고 아몰랑 돈 풀어, 저금리야, 무조건 화폐가치 하락, 무조건 자산가치 상승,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고 있다. 그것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는 말로. 그러니까 맨날 그런 얘기 해가지고 돈 푸는데 돈을 풀었어요. 유동성 공급. 유동성이 안 도니까 유동성 공급을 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경기가 살아나려면 소비, 자산 둘 다 살아나야 되죠. 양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은 소비는 소비로 늘어나서 경기 살리고 자산 가치는 경기 반영해서 따라서 올라간다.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소비로 안 가고 자산으로만 가죠. 그러니까 경기는 안 살아나는데 자산시장에 거품만 생긴다. 자산시장 거품만 생기면은 이게 어 누구는 돈 벌어서 살아나겠네요, 이런 게 아니죠. 그러면 소비를 더욱 위축시키죠. 경기는 안 살아나니까 이래서는 돈 못 버는데 돈 놓고 돈 먹기 하면은 돈을 벌 수가 있다. 먹고 살 수가 있더라. 그러니까 소비 안 하고 다들 돈 모아서 주식 사고 돈 모아서 부동산 사고 그런 시장이 형성이 되니까 소비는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고 경기는 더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아예 한꺼번에 풀어서 소비까지 살려가지고 하겠다. 그리고 한꺼번에 푸는 이유는 그렇게 되니까 주식이 계속 이렇게 되다가 이것도 한계를 맞이하죠. 돈 푸는 거는 진통제라고 그랬어요. 해결책이 아니라 진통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진통제 맞고 예를 들어서 너무 아파서 움직이질 못해요.
근데 내장은 건강해요. 고기 같은 거 먹고 빨리 나아야 돼. 근데 움직이지 못해요. 그럼 진통제 맞고 일어나서 씹을 수 있고 음식 섭취할 수 있죠. 그럼 누워서 진통제 효과가 떨어지더라도 체력이 회복되니까 살아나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주구장창 진통제만 놓고 있다. 고기는 안 갖다 주고 경기가 살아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랬던 경향도 어느 정도 드러나고 있었다. 매수 심리부터가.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전세계 주식시장 이어서 부동산 시장까지 들썩인다. 왜? 돈 푸니까 화폐가치 하락으로 유동성 장세가 되니까 떨어진다. 그러면서 전세계 부동산 시장도 뭐 들썩이기 시작했다. 시작부터 막 이런 얘기 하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똑같은 방법을 썼는데 그때보단 지금이 더 저금리니까 된다 무조건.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죠. 가격 상승이 시작됐다. 그 이전에 이미 시작됐었고, 그래서 지금 여러 번 이야기했었죠. 가격 상승되는데 거품이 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임차 수요가 안 들어가고, 그래서 중심부부터 지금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뭐 일본이나 뭐 중심부부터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그런 이야기 했죠. 그러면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진짜 신경 써야 할 것은 부동산 시장이다. 집값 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자, 트럼프 때 부양안이랑 다르죠. 현금 지급한 것도 있고 세금 유예, 융자 상환 유예, 그 다음에 임대료 유예, 세금 감면, 그 다음에 엠비에스, 회사채, 지방채, 자산담보부 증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했다면은 바이든 같은 경우는 좀 더 다이렉트하죠. 일조 구천억 공급. 이런 거 해줄 필요 없이 그냥 공급해주면 이게 더 대박 아니에요? 문제는 이 돈이 어디서 나느냐. 일조 구천억 공급할 거야. 여태까지 미국이 경제 위기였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풀 세금을 안 풀고 차곡차곡 모으고 있었어. 그랬으면은 바이든 전에 이미 트럼프 형이 다 풀었고, 그렇죠. 이 일조 구천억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채권으로. 돈 있는 사람들한테 돈 좀 빌려줘. 채권을 산다는 게 그거죠. 너네가 나의 채권자가 되죠. 그럼 내가 그 돈을 가지고 시장에 풀 거야. 이런 형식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뭐가 출렁이고 있어요? 국채금리가. 국채 발행으로 조달해야 하기 때문에. 자, 국채금리를 국채 발행으로 조달을 한다. 경기부양안 서명했는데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있대요. 얼마 전에 국채금리 조금 떨어진다고 얘기 있었죠. 굉장히 그 응찰률이 높았더라. 그래서 국채금리가 떨어졌대요. 그때 뭐라 그랬어요? 다시 오를 거라 그랬죠. 십 년 물 때도 조금 들썩이긴 했죠. 뭐라 그랬어요? 제대로 된 한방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 일단은 이것 때문에 경기가 살아나게 되면, 자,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국채 발행을. 국채 가격을 하락하게 만들죠. 예를 들어서 희소성도 떨어지고 확실히, 그 다음에 빚을 많이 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개인 대 개인 같으면 백만 원 빌려줬으면 백만 원이지만 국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죠. 채권 가지고 내가 미국한테 돈 빌려줬어 그러면서 그 가격이 뛰었다 떨어졌다 하는데 미국이 돈을 계속 빌리고 있어요. 아, 쟤 돈 없네. 국채가 남아 돌아. 채권자라는 사람들이 넘쳐나. 그러면 희소성 떨어지고 발행 많이 하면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죠. 가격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금리는 상승하죠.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짜리 국채를 발행을 했어요. 이것을 끝나면은 십만 원을 주겠다. 그러면은 금리는 몇 프로예요? 이 퍼센트죠. 그런데 이 채권을 결국에 마지막에 갖고 오면 십만 원 더 붙여가지고 오백십만 원으로 돌려주겠다. 쉽게 얘기해서 정확히 이렇진 않지만, 그런데 얘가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자 십만 원 붙여서 주겠다. 이백육십만 원 되는 거죠. 퍼센테이지는 올라가죠. 그러니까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는 상승하게 되는 거죠. 국채금리가 상승하면 뭐예요? 국채는 국가가 갚아야 될 돈에 대한 이자죠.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되면은 국가에서 풀어가지고 은행들한테 돈을 푸는데 중앙은행에서, 근데 갚아야 될 돈은 늘어나는데 은행들한테 돈을 똑같은 가격으로 풀 수는 없죠. 그러니까 늘어난 게 어떻게 돼요? 금융채 금리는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국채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국채 수익률은 같이 증가하죠. 금리 자체가 수익률인데. 자, 그랬을 때 금융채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시중금리가 상승할 수밖에 없죠. 금융채 금리가 뭐예요? 은행이 빌린 돈 갚는 건데, 그렇다면은 은행도 남들한테 비싸게 갚으면서 자신들은 기준금리가 낮으니까 저금리로 돈을 빌려줄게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중금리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건 모든 나라가 다 마찬가지죠. 또 국채금리가 상승하면 국채 수익률이 증가하죠. 예를 들어서 주식에서 수익률이 일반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리고 채권, 지금 채권 수익률 뭐 미국 같은 경우 일 점 육 퍼센트죠. 그런데 국채금리가 한 삼 퍼센트까지 오르고, 그렇게 되면은 빅테크주 이런 데들은 수익성이 떨어지죠. 갚아야 될 돈이 늘어나니까 이들은 빚 많이 져서 하는데, 그래서 주식이 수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이 점 오 퍼센트는 평균이겠죠. 뭐 배당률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그렇게 되면은 주식에서 채권으로, 주식해가지고 더 버는 사람도 있겠지만 채권으로 자금이 대거 이동할 수 있죠. 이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자산시장 거품이 빠질 수가 있더라. 어, 돈 풀면 그래도 돈이 더 많이 생겨서 화폐가치 더 하락됐는데 왜 자꾸 저기 자산가치 떨어진다고 하느냐. 그 문제는 뭐예요? 원래 그 전에 돈을 풀기 전에 경기 침체가 돼서 유동성이 경색이 되죠. 이 유동성 경색을 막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저금리 정책을 쓰는 거다. 그렇죠? 근데 이 저금리를 써가지고 자영업자들 막 빚낸 사람들 죽어가지 않도록 저금리를 해놨더니 이걸 가지고 뭐예요? 돈 빌려서 자산시장 거품을 만들어냈죠. 아, 금리 싸니까 부동산 살 수 있는 사람이 여력이 되는 사람이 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늘어서 수요가 늘었죠. 공급 대비 수요가 늘었으니까 가격 상승한다. 이런 여론 만드는 거죠. 원래 그 거품은 금방 빠지는데. 그래서 자산시장 거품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야기하죠. 자산시장에 부동산이나 주식 더 오르나 이런 이야기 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타는 건 물가 상승률이죠. 물가가 상승하고 있어요. 소비가 살아났다는 거죠. 그러면은 말 그대로 화폐가치 하락이 제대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고, 늘 이야기하듯 화폐가치 하락이 일어나게 되면 채권 가격도 당연히 하락하죠. 화폐가치 하락 나타나고 채권 가격 하락하게 되면 금리 상승하고 똑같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결국에는 시중금리 상승이 나타나게 되죠. 시중금리 상승은 기준금리 상승을 불러올 것이다. 그러면 자산시장 거품 붕괴가 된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화폐가치 하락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거 자체가 그 시중금리 상승을 불러낼 수가 있죠. 왜? 가만히 냅두면은 물가 상승률이 이십 퍼센트다. 백 달러짜리가 백이십 달러가 되는데 은행에 맡겨놨더니 십 달러밖에 안 붙여줘요. 그러면 은행에 예금을 안 하죠. 그러니까 시중금리 올릴 수밖에 없죠. 또 두 번째, 채권가격 하락하면은 금리 상승해서 시중금리 상승한다. 이 두 가지가 겹치게 되면 시중금리가 계속 상승하게 되면 기준금리 상승 압박을 줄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시중금리 상승이든 기준금리 상승이든 자산시장 거품 붕괴를 불러올 수밖에 없더라. 결론 뭐예요? 부양책이 화폐가치 하락을 불러온다. 그러면은 자산시장이 실물이기 때문에 자산시장은 뜬다, 이런 얘기가 일반적으로는 통용이 되는데 지금 상황은 아니더라. 왜? 자산시장 거품이 꼈기 때문에. 거품이 꼈을 때는 이 거품은 뭐 때문에 껴요? 항상 보통 저금리 때문에 자산시장 거품이 많이 끼더라. 거품이 끼는 시기는 언제예요? 항상 경기 침체. 문제는 저금리니까 들어왔지 경기가 살아나서 자산시장이 뜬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거품이 결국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게 중심이 뭐가 된다? 금리인상. 근데 부양책이 대규모 국채 발행이다, 채권 발행이다, 이런 부양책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금리 인상을 불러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품이 빠진다. 그러니까 자산시장 가치가 하락하는 게 아니라 가치는 오히려 조금 더 높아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예요? 가치는 여기서 뭐 이 정도 상승했는데 그 전에 가치도 없는데 저금리라고 거품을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당연히 이만큼 빠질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도 돈이 늘어나는데 왜 빠져요? 궤변 아니에요? 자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정확히 보셔야 된다. 이게 핵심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